안녕하세요. 시골에서크는 아이입니다. 추석이 벌써 이 주나 지났네요. 추석 때 동생이 와서 그러는 거예요. 언니, 이거 너무 재미없어. 뭐 자막도 재미없고 나레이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때부터 이 나레이션을 넣어야 되나 생각하니 깝깝한 게 미루다 미루다 벌써 이 주나 지났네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부끄럽긴 해도 나레이션을 넣어볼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지금 연우가 밤을 맛있게 먹고 있는데요. 며칠 전에 아이들하고 산밤을 주스러 갔다 왔어요. 저희 집이 워낙 산골에 있어서 주변에 보면 밤나무는 참 많이 있거든요. 어, 근데 산속에 아이들 데리고 가서 따기는 좀 위험하고 일단은 농로 옆에 길가에 나 있는 밤나무 아래로 왔습니다. 지금 바닥에 보시면은 밤이 엄청 많이 떨어졌죠.
어, 여기 담아.
며칠전 태풍이 왔다 가더니 밤송이가 우수수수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뭐 굳이 장대로 때리거나 뭐 흔들지 않아도 밑에 떨어진 거 줍기만 해도 한가득 될 것 같아요.
어, 가시야, 그건 가시.
야,
만지지 말고 저 밤만.
너 밥 막 떨어지지?
밤만 집어서 넣어, 연재야.
연우는 요즘 한참 헬로카봇에 빠져 있거든요. 자, 오늘도 헬로카봇 로봇 하나 갖고 나왔네요.
뭐해, 연우야? 그 가시 손에 찔리면 아파. 밤만 집어서 넣어.
이거 반 아직도 남아있어.
속에 있어?
응.
뺐다. 음, 밤이 익으면은 벌어지는데. 가시 손 아파, 연재야. 조심, 조심. 야, 여기 뭐 조금 벌어졌지?
이거 봐.
잘 봐라. 밤이다, 이야. 오, 튼실한데? 저것도 볼게 봐요. 저것도. 가시가 많아서 진짜 고슴도치 같아. 어, 나온다, 나와. 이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근데 이거 벌써, 연우 이거 봐라.
어.
벌써 벌레가 먹어서 구멍 났다. 그지? 이, 이거.
구, 구, 두, 무, 무, 구, 구,
어. 벌레가 먹어서 구멍 났어. 이렇게 딱딱한데 이거 어떻게 먹냐?
아, 얘들이 벌어지기만 하면 뚫고 들어가서.
두,
그러니까. 연우도 까보게?
응? 아빠처럼 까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
이마! 이모!
야, 임마.
이모! 발청춘
야, 빨리 헬로 카봇 보고 밤송이 까라 그래.
이거 봐라, 임마. 야, 이거 봐, 연지야. 연우야, 이거 봐. 발로 발로 봐, 이거. 이거 가, 가면 되겠다, 이거. 아, 손, 손 찔리면 따가워, 연우야, 이건. 어, 손 찔리면 따갑고. 응, 그거 까, 이거 까 벌어질라 그러네, 임마. 십자가로. 이거 봐.
응.
아이고, 좋다.
손으로 만지면 따가울 텐데.
응, 발로 비워봐, 연우야, 발로. 양쪽. 이거 봐. 아빠처럼 발로 이렇게.
응.
이렇게 해봐, 발로. 밟아봐.
어, 벌어졌으니까 좀 될 거야.
그렇지, 밟아. 그렇지. 잘한다.
와, 세 개 들었다.
잘한다. 잘한다.
야, 딴 건 두 개 들었었는데, 우와.
야, 가서. 그렇지, 그거 봐.
세 개 들었어.
응.
야, 이건 튼실하다. 다른 건 두 개 들어있었는데, 연우가 연 거 세 개 들었다, 야. 조금 작긴 하지만, 그래도 세 개나 들어있어. 연우야, 주워서 바구니에 넣어. 어, 연재가 너 집에 가져가서 묵혔다 먹어야 돼.
나는,
자, 아궁이에 구워 먹으면 맛있어.
나는 도. 됐어.
어, 연재 다 집어넣어. 그렇지. 아, 한 손에 두 개.
길이, 자꾸, 애매.
어, 아빠가 건져줄게. 거기 있어. 야, 다 먹어, 이거.
여기도 있고.
이거 없다. 예.
어, 개구리 봐. <gasps> 두꺼비 봐라.
어디?
야, 니네 두꺼비. 대박이다.
어디?
거기 있잖아.
어, 여기 있다.
두꺼비 보자. 아빠 빼줄게.
얘는 잘 안 뛴다. 잠깐만. 움직인다. 오, 크다, 커. 얘는 개구리처럼 팔딱팔딱 안 된다 그랬죠?
아, 안 뛰어, 두꺼비는.
아, 멋진데, 멋, 멋진데?
배짱인데, 배짱.
엄청 크다.
두꺼비.
도마뱀하고 똑같은데, 도마뱀.
음. 두꺼비는 왕짱이야, 왕짱. 어이, 겁먹, 어휴. 이거 봐, 야.
잡았다.
연지야.
아빠가 잡았다.
<laughs> 건들지 말고.
두꺼비다.
멋지지? 아이, 아프다. 살아있는데, 어. 멋지지, 연지야?
응. 어, 봐봐. 앉아서 봐봐.
건들지 마, 아파.
가만 있어봐.
두꺼비, 두꺼비는, 엄마 두꺼비는,
어. 어. 두꺼비. 왜? 그래?
응, 이렇게 해야
<laughs>
멋지지?
돼요.
여는 거 봤어?
진짜 잘생겼어, 내가 봐도.
응.
응.
어우, 얘는 성격이 느긋느긋한가 봐. 천천히 간다, 야. 개구리는 팔딱팔딱 빨리 뛰어가는데.
잘생겼지, 두꺼비.
두꺼비 간다.
토끼도, 토끼도, 토끼도 깡충 깡충 잘 뛰잖아.
어.
어.
토끼하고 개구리는 잘 뛰어서.
맞아. 근데 두꺼비는 느릿느릿 간다.
어.
이거 봐. 뛰지도 않고 기어간다, 야.
우와.
뛰어, 뛰어!
뛰기 싫은 것 같은데?
네 싫지 마. 쟤는 뭐 어디 겁날 게 없는데 독 있는데.
뛰어! 뛰어!
독 있어?
등허리에 하얀 분비액 뽑잖아. 그러니까 뱀도 안 먹어 잘.
아, 만, 그럼 만지면 안 되겠네요?
아이 근데 승질 이 벌레 얘 만지면 점점 커져 몸이.
진짜요? 어, 깜짝이야.
어 몸집 엄청 이거 봐. 봐 배. 배 불리는 거 봐. 배를 점점 더 크게 불린다고. 자, 겁도 안 내 얘는. 배 불리는 거 봐. 자,
배가 커져요?
어 커지지. 멋지잖아. 아, 어 등허리도 아주 빨간색이 지금 독이 쫙 올랐네. 음, 멋지지.
그럼 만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아. 찐 안 나오면 돼. 검.
엄마, 두꺼비 집으로 간다.
응.
두꺼비 집으로.
어, 여기서.
두꺼비 집으로. 여기도 밤 있다. 여기도 밤.
어, 여기도 밤이네, 진짜. 엄마 못 주면 돼. 연우가 좀 쥐어줘봐. 한 손이라. 어. 그 나무 내려놓고 줘. 어, 여기 엄마 손에 올려놔. 그렇지.
아니 수영이 한 자루나.
멀리 저희 집 이 층 지붕이 보이네요. 아, 밤 한참 줍고 나서 준비해온 사과 까먹고 있습니다. 저 사과도 다 저희가 키운 거 갖고 온 거예요. 밤은, 음, 아이들하고 줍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줍지는 못했어요. 이 옆에 조그만 냇가가 있는데 거기에 다리 공사한다고 철근을 많이 갖다 놨더라고요.
이게 시나몬 스위트야.
아쉬운 대로 철근 위에 앉아서 사과 먹고, 지금 보이는 이 나무가 바로 밤나무예요.
이제 홍로는 다 먹었어.
많지는 않지만 아이들하고 산밤 좀 주었으니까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죠. 이 농로 따라 따라서 한 오 분쯤 저기 코너 돌면은 집이 보여, 보입니다. 그렇게 멀진 않아요.
다 기다리고 있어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산에서 큰 밤나무를 발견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저는 일단 여기 길가에서 기다리고 아빠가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기로 했어요. 산밤이 많이 있을지 기대되네요. 먼저 가던 아이들도 다시 돌아오고,
아빠 저 밤나무에 올라와서 따갖고 여기서 기다려야 돼. 우린 못 가. 저 산에 올라가야 돼서 아빠가 따는 거 잘 봐.
이렇게
연우야, 연우야, 들어가지 마. 여기 있어.
꽃 예뻐. 꽃 예뻐요. 활짝 폈다.
어, 꽃 예쁘네.
사진 찍어요.
응.
이거.
야생화야. 들에 피는 꽃. 너무 많이 따지면 요거 하나만 따. 응?
응. 엄마, 엄마 갖고 있어.
엄마 주는 거야?
왕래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요즘 송이 딴다고 외지에서도 사람들이 저희 동네에 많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길가는 아무래도 오며 가며 주워가는지 그렇게 많이는 줍지 못했는데 여기는 산속이라 그런지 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일단 아이들하고 아빠는 먼저 집에 가기로 하고 제가 남아서 더 주웠습니다. 이거 보세요. 애들하고 주웠을 적엔 사실 그렇게 많이 줍진 않았는데 나중에 산에 올라가서 주운 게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벌레 나오라고 물에 좀 담가두었고요. 자, 집에 돌아와서 일부 좀 삶아줬더니 연우가 맛있게 먹네요. 연재는 낮잠 자느라 지금 방에 있고 연우 혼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엄마 이빨로 닦아주세요.
더 잘라줘?
한 개만 떠네요.
응. 자, 잘 먹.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밤에 아궁이에 불 떼고 있거든요. 불에다가 고구마랑 밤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다음에는 아궁이에 구워 먹는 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제 밥 안 먹어.
다 먹었어?
응.
응.